방법이 없어요. 됐어. 자, 주걱. 또 물 묻혀요. 자, 오늘 여기다 아예 담아버립시다. 밥 보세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얘는 압력밥솥으로 하면 맛이 없는 거예요. 밥알이 으깨지잖아요. 자, 젓가락으로. 자, 벽에서 살짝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벽을 만들어요. 벽을 살짝 만들어 주시고, 주걱으로 하지 않습니다. 젓가락으로 해요. 평평해야 돼요. 얘가 이렇게 높이 쌓여있으면 나물이 이렇게 쓰러져 내려가요. 살짝 평평하게. 그럼 여기 지름이 몇 센치? 5cm, 5cm 담고 위에 조금 살짝 떨어져야 되니까 12에서 13cm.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내가 손가락 5cm짜리 이렇게 두 개 놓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제 놔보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를 잡아요. 그럼